엄마, 엄마. 엄마, 아직 자고 있어, 엄마.
아, 서은아 일어났어 벌써? 아이고, 허리야, 허리야. 어깨도 아프고. 서은아, 우리 침대가 좀 너무 딱딱한가?
네.
엄마 일어나면 아침마다 허리가 아파 죽겠어.
엄마, 그럼 내가 주물러주면 어때?
진짜?
어.
그래, 고마워. 허리야, 허리야.
아, 힘들어. 엄마, 그럼 아빠한테 매트리스 사달라고 하자.
그래? 그래, 서은이야 전화해봐 그럼.
여보세요? 아빠, 엄마가 허리 아프대. 매트리스 바꿔줘. 알겠어, 끊어. 엄마, 그런데 아빠가 택배로 보내준대.
그래? 택배로 온다고?
네.
매트리스가 택배로 와? 기사 아저씨가 오는 거 아니야? 모르겠다. 기다려보자. 허리야. 어? 뭐야? 벌써 왔나?
그러게.
한번 나가보자.
네.
허리야. 헉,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쬐끔해? 매트리스 맞아? 혹시 아빠가 이불 보낸 거 아니야, 서은아? 그래? 3분의 1? 매트리스 이름이 3분의 1인가? 한번 뜯어보자. 우와, 서은아, 왜 이렇게 쬐끔해, 이거? <laughs> 이거 매트리스 맞는 거야? <laughs> 이불 같아. 그치? 우와, 신기하다. 한번 뜯어보자. 이거 뜯는 방법이 있나봐. 이렇게 손으로 뜯어주세요.
어이.
굴려 굴려! <laughs> 굴려 굴려! 우와. 오. 헉, 점점 커지고 있어, 서은아. 헉, 부풀어 오르고 있어. 그렇게 작았던 게 이렇게 커졌어, 서은아. 헉, 너무 신기하다. 우와.
우와, 신난다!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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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서은아, 이거 비닐 제거해야지. 하나, 둘, 셋, 빼주세요.
하나, 둘, 셋. 하!
짠! 우와, 벌써 이거 설치가 다 끝났어, 서은아. 우리 한번 누워볼까?
네.
우와. <laughs> 와! 와!
뭐 하세요? 와!
엄마 이것 봐라.
어? 오! 우와! 오, 잘한다. 서은아, 엄마도 한번 해볼까?
네.
오! 오! 되게 좋아. 서은아, 이거 스프링이 아니라 폼 매트리스인가 봐. 느낌이 되게 새롭고 좋다.
허리가 아파.
오, 푹신해. 오, 푹신해. 서은아, 우리 침대에서 할 수 있는 재밌는 놀이 한번 해볼까?
네.
그래, 기다려봐. 서은아, 엄마 먼저 해볼게.
네.
서은이가 한 개씩 불러주세요.
사과, 소방차,
사과, 소방차,
자동차,
자동차.
자전거,
아, 자전거 될까?
버스.
버스? 서은아, 엄마 4개 성공했어. 자, 서은이 대봐. 소방차, 경찰차, 바나나, 비행기, 아빠.
어?
아빠. <laughs> 우와. 서은이도 4개 똑같네. <laughs> 잘했어.
엄마
오. <laughs> 자. 하나, 둘, 셋. 서은아, 우리 침대에 설치해볼까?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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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와!
와.
완성! 완성! <laughs> 우와, 올라가 보자. 우와.
구르기.
오, 너무 편해, 어떡해.
편해 어떡해.
자, 우리 이거 맞춰볼까?
네.
네.
나는 됐다.
발사! 자!
나도.
슈. 자.
엄마.
<laughs> 자, 서은아. 아, 이제 엄마 빨리 여기서 자고 싶어.
엄마 잘 자.
아, 서은이 잘 자.
네.
아. 잘 잤다. 오, 개운해. 오, 하나도 안 아픈데? 서은아, 일어나야지. 몇 회 자네, 우리 서은이? 서은아, 서은아. 일어나봐.
엄마, 나 허리 아파.
응? 응. 허리 아파? 몸이 막 찌뿌둥하고 그래?
네.
그래? 아, 그럼 서은아, 서은이도 3분의 1 매트리스로 바꿔줄까?
네!
진짜? 알겠어. 엄마 주문할게. 택배다! 가보자! 오!
<laughs> 오, 펴진다, 펴진다. 펴진다, 펴진다. 짠! 우와.
와, 내 거다!
Seoeun아, 어때? 편해?
네! 우르르, 우르르, 우르르.
<laughs> Seoeun아, 이제 푹 자.
네. 네.
잘 자.
네, 엄마도 잘 자요.
<laughs> 응? 서은이 어디 갔지? Seoeun아! 어? 서은이 여기 있네? Seoeun아, 또 자고 있어?
응.
응? 매트리스가 이렇게 편해?
네.
진짜? <laughs> 안녕.
안녕.
<laughs>